아이고, 우리 리딘이 동생 와리 힘이 없노? 응? 말해봐라, 와.
낮에는 형님하고 친구들하고 재밌는데 해가 치면 가족도 멀리 살고 완전 외로워요, 형님아.
어. 음, 그렇구나. 리딘아, 내가 누구? 내가 뭔가 하는 밤낮 없는 사람 아이가. 리딘아, 받아봐라. 얘 있다. 히히? 뭐? 히히히? 히히? 아하! 아하! 아하!
야, <laughs> 형님,
기분 up! <laughs> 리딘아, 내를 따라라, 리딘아 동생아!
형님만 다릅니다.
힘내자! 가보자! 무로 가자!
낮도 밤도 모두 즐기는 그곳. 창원대로를 관통하면 바로 만날 수 있다.
와, 와, 형님.
와우! 음.
이렇게 여행을 아주 좋아하는지 잘 몰랐어요. 제가 학생이라 잘 안 가거든요.
<laughs> 뭔 소리고. 아직 네가 내를 잘 모르네. 여기가 전통시장도 살리고 밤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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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창원의 대표 전통시장 상남시장!
야,
상남시장!
상남시장.
창원의 중심 상업구에 위치한 상남시장. 노점상 형태로 개설됐다가 현대식 건물의 도시형 재래시장으로 재개설되어 경남에서 네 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한다.
와, 형님.
야,
이렇게 건물로 된 전통시장을 처음 봐요.
딱 보면 모르겠나. 어? 이거 봐봐봐.
모르겠네.
이거 이 한라봉 제주도에서, 제주도에서 넘어온 거.
이게, 이게 뭔데요, 이게? 한라봉.
이야, 이 신선하거든.
아.
사장님. 야, 안 그렇습니까? 이거 신선한 거 아니면 안, 안 팔지, 그지? 탁 올라온 게 봉고타이면서 닮았지, 그죠?
네.
자기 닮은 과일만 판다니까. 야. 근데 이거 장사하신 지가 얼마 되셨어요?
어, 저는 요 시장에서 장사한 지 한 십 년 정도 됩니다.
십 년 정도. 그러면 다른 데도 물론 이 과일을 많이 팔겠지만 상남시장의 과일이 특히 어떻습니까?
물건들이 다양하고 싸고 저렴하게 그렇게 손님들한테 팔고 있습니다.
예. 음흠. 물건 좋고 가격 좋고 딱 사장님 같은.
예, 예.
예.
귤 얼마예요, 귤?
오, 한 봉지 오천 원.
한 봉지 오천, 오천 원이요.
예.
마수!
마수. 예, 예, 그래요. 마수. 예.
마수!
마수. 예, 오케이, 오케이.
오늘 처음 샀어요, 오늘.
예, 예, 예.
건어물부터 냉동식품, 전보 사이즈 과자까지 없는 것 빼고 다 있다는 상남시장의 터줏대감, 대형 전문 식료품 가게 마실형제 들어갑니다.
야.
아, 와우.
와.
형님, 여기 마트 아닙니까?
고조, 고조 놀랍다, 야. 야. 아니, 진짜, 진짜, 진짜 없는 게 없지만, 이거, 이거, 이거 상호는 말을 못 하겠는데, 먹어봐.
없는 게 없네. 예.
야, 먹어봐.
먹어보라고요. 아니.
야, 이거 봐.
형님 좋아하는 게 있네.
아, 이거, 이거 땅콩이 아니라 사료다, 사료.
땅콩, 땅, 땅콩. 와.
이야, 진짜 크다. 지, 진짜 큰 사람들만 오는가 봐, 여기는.
형님,
이렇게 클 수밖에 없는 거는 이 주변 상권이 어떤 상업지대 중간에 있는 재래시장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희들을 가게를 갖다가 이용해주는 어떤 고마움의 대가로 저렴하게 팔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이런 걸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아. 박리다매도 박리다매지만 일단 대형 그 상가들이 많다 보니까.
예, 예.
아, 근데 이렇게 많이 들러가지고 다 이게 소화가 돼요?
여기 있는 전체 물건이 하루에 두 번 정도는 빠져나간다 보셔도 됩니다.
잠깐만요.
어?
여기 있는 이, 이, 이게 뭐 몇, 몇 주를 가는 게 아니라 하루에 한 번씩 바뀐다고 이게?
예.
이게, 이게 다요, 이게 다.
예.
끊는가 봐, 과감하시잖아. 상남자, 상남시장의 상남자.
어릴 때는 애끼 먹어야 되니까 한 개에서 한 개씩 먹었지만도 지금은 많이 지고
예, 예. 그렇죠. 거의 녹여 먹는 것처럼. 그렇지. 한 입에 그 약 먹듯이. 음, 이렇게 먹어요. 음.
형님, 먹는 게 완전 최고예요, 최고.
어. 어, 맛이 어때? 어.
빡빡하고, so sweet.
음.
아, 직접 보여주신다.
야, 크다, 크다.
완전 크네요, 완전.
손가락 과자라 그러는데 만 천 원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대롱 과자 이게 얼마요?
예, 만 천 원요.
이게 만 천 원이라고요?
예.
옛날에는 보면 죽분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역시 잠 온다. 잠 온다 이랬다니까.
저희들 시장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요거는 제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예. 아, 통끝이다, 통끝이야.
예.
어, 감사합니다, 정말. 야, 이거 이렇게 들고 와야 돼.
전국구 상인들로 가득한 상남시장은 밤에도 북적인다?
아이고, 선생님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성남에서 오신 분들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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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왜 늦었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이게 오다 보니까 늦어가지고, 막혀가지고.
상남시장 일일 상인 임명하러 왔습니다.
아, 예. 아, 저희가 이제 명예직을 맡게 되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 가지고 물건 판다는 거죠. 야, 감사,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일일 상인도 밥부터 먹고! 상남시장 창립 멤버로 통한다는 이십 년 경력의 사장님이 선사하는 명품 한우의 맛. 전국 유명 산지에서 일 등급 암소만 엄선한 대단한 맛의 진수. 함께 하시죠. 싱싱생고기의 자부심, 두 가지 스타일로 즐기는 육회.
이거는 생고기를 갖다가 우리가 포를 떠가지고 이 소스가 있거든요.
네.
이 소스에 그대로 바로 찍어 먹는 그런 이 두께라든지 우둔 중에서도 어, 밑에 쪽으로 다 이게 얼마 안 나옵니다.
아하. 예, 예, 예. 주변에서도 고기 종류 많이 먹죠?
네, 많이 먹, 많이, 진짜 많이 먹는데, 근데 원래는 말고기랑 뭐 양고기 같은 거 많이 먹고, 소고기도 많이 먹고, 이건 바로 먹는 거예요, 혹시?
예. 음? 음.
예.
아, 우리나라에서 그런 것은 사실은 없는 것 같아요.
생고기로, 육회로.
그렇게 바로 먹을 수가 없어요.
아. 저희는 바로 먹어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바로 먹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완전 신기하죠.
그죠? 야, 쫙쫙인데요.
예, 쫄깃쫄깃하시죠?
와. 야, 근데 이 고기는 되게 색깔 좋은데 잘못 썬 거 아닙니까? 굉장히 큰데요?
아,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가 저 숙성을 시켜가지고 안심을 특수 숙성시켜가지고 아주 연하고 맛있습니다.
예.
이 굽는 방법이 또 있거든요.
아, 그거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또, 또 양파로 이렇게 향을 한번 입힌 다음에 이래야지 육즙이 안에서 보호가 되거든요.
아. 아하. 치팅법이 있는 거지, 그지?
네네.
기본적으로 랑파가. 야, 소리. 그건 뭡니까?
위에, 위에 퍼블이 있어요. 이래가지고
아. 오! 오!
아예 코팅을 시킨 다음에 육즙이 흘러내리지 않게 잡아주는 거예요.
아, 아하, 그래요. 이거는 뭐 그냥 뭐 바로 먹어도 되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 예, 좀 이따 먹어야 됩니다.
<laughs> 형님아 좀 기다려야 돼요.
지금 이 순간. 예. 자, 오 센티미터 두께를 이렇게 구워버리면 육즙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일단은 나는 이게 갈릭에 마늘에다가
어때요, 맛이?
진짜 내, 니한테 미안한데 진짜 맛있다.
네, 그렇죠.
진짜 맛있다. 허브에다가
Yes.
진짜 먹을, 먹을 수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야, 이거
아니, 먹으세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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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 올리 봐요.
그대로 먹어도
통째로 먹으면 두 배로 벅차오르는 육즙의 향연.
미안하기도 하고 나 혼자만 파티하는 거잖아, 지금. 나 혼자만 먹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지. 아, 김치찌개 왔잖아, 지금.
아, 찌개가 왔구나.
네, 그래서 지금 웃음이 와가지고.
예. 예.
이 김치 왜 색깔이 없어진가요? 사장님, 왜 색깔이 없어요, 이게?
이게 백김치라고 그 빨간 양념을 하지 않고 하는 김치.
네.
리딘이에게 깔끔하게 설명 시작.
아, 워시 김치라고 빨간 김치를 씻었어, 보니까.
삼 년 묵은지를 그러니까 씻어가지고 그 향, 향만 입혀가지고 아주 그것도 맛있어요.
음, 삼 년 된 건데 그걸 그 삼 년, 김치가 삼 년 된 거, 발효된 거, 그걸 이게, 그럼, 그럼.
네, 삼 년이요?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직도?
십 년 된 것도 먹어요, 김치는.
십 년?
그렇지. 예. 이거 어디서 배웠어? 이거 어디서 배웠어? 이거, 이거 어디서 배웠어? 얘 지금 자동으로 나와, 지금 이거. <laughs> 이거 한국 사람도 잘 안 하는 거거든. 이거 어디, 어디서 배웠어? 밥 먹는 거.
무한 김치 사랑 카모리딘. 따뜻한 밥과 씻은 김치 한 입.
아이고, 잘한대.
야, 그거보다 이거, 이게 더 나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찌개를 한번.
맛이 좋아요.
괜찮아요?
아삭아삭한 묵은지와 칼칼한 국물의 조화, 김치찌개. 소 한 마리에서 나오는 갈비의 전 부위를 맛볼 수 있는 갈비 모듬. 특수 부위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는 한우 모듬까지. 역시 상남시장의 간판 스타.
올해로 이십 년.
이십 년.
그때는 이 건물만 하나 떨렁하 있었고 온 전부 다 이게 뭐예요?
오.
그냥 야채밭이고 지금 보면은 완전 천지개벽했죠.
예. 아, 그래요? 아, 그 당시에 투자 좀 많이 해놓으셨죠?
아, 그때 돈이 없어가지고. 식육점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고기 맛있다고 자꾸 이거 구워 먹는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처음에 저쪽 옆에서 테이블 여덟 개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아하하. 아, 예.
식육점 하다가. 저희 식당 언제든지 찾아주십시오. 화끈하게 모시겠습니다.
우리 상남시장은 이천십사 년도 문화관광형 시장이 선정되어 대끼리 야시장이 십이월부터 개장되었습니다. 손님이 한 삼, 사 배 더 많이 옵니다. 앞으로는 더 많은 손님이 오기로 노력하겠습니다.
상남시장 먹을거리 요리 경연대회에서 입상한 상인들이 입점에 펼치는 상남 대끼리 야시장. 톡톡 튀는 간식거리와 액세서리 등 총 마흔두 개의 판매대가 상남시장의 낮과 밤을 밝히고 있다. 매일 오후 열두 시부터 자정까지 열리는 상남 대끼리 야시장. 일일 상인으로 마실 형제 출격.
야, this is special market. 어? 야, 붕어빵. 이거 봐요.
와, 완전 신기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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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붕어빵인 건 알지, 이거.
근데 이게 안에 뭐 팥, 팥이랑 뭐 크림 같은 거 들어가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봐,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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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이 이만하다, 야.
맞죠?
아, 이렇게. 야, 그래도 이렇게 사남매가 모여가지고 이 한 군데서 일을 하시네요.
경연대회 나가서 금상을 받았어요.
아하.
준비된 반죽에 팥과 슈크림을 넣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준 다음 요거트 아이스크림으로 속을 채우고 달콤한 초콜릿을 입힌 파인애플로 모양 잡아주면 상남시장의 특별한 붕어빵 탄생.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파인애플도 같이 자르고 있어 지금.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덮어 묻혀가지고.
와, 아, 완전 맛있겠다 이게.
우와.
저 배꼽보다 배꼽이 크네.
예, 이렇게 해서.
배보다 배꼽이 크네요.
어, 괜찮아, 괜찮아. 오늘 오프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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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이라서 괜찮아, 괜찮아. 오픈, 오픈이라서, 오픈이라서.
네, 배보다.
아, yo, yo, yo. My sister, yo. 야, 이렇게 하나만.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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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꽂아, 이렇게. 하나만. 꽂아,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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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사람 하나 먹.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먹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상남시장도 많이 오지만 굉장히 따뜻하잖아, 맞아. 거기다 요거트 있지, 거기다 초콜릿 있지, 음. 이 파인애플 같이 있으니까 박자가 딱딱 맞잖아.
형님이 만들어 볼 거예요 아마.
오케이. 자, 뚜껑 오픈.
형님,
어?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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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많아, 많아, 많아. 으,
형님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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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고.
많아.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어, 붕어 내장 터지게 나올 것 같아. 내가 딱 봐도 지금 보니까. 어, 진짜 오픈!
하나 하이파이브.
이야, 좋아, 좋아, 좋아.
아,
이렇게 빼면 돼요? 뜨거, 뜨거, 뜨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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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해야 돼.
아.
한 후에는 여기서 이렇게 더 올린 거예요.
올리고, 올리고, 그렇지, 그렇지. Come on. 올리고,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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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리면 돼, 올리면 돼, 올리면 돼. 야, 잘한다. Come on, 잘한다. Come on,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형님, 이게 뭐예요? 형님, 이게 뭐예요?
야, 이거 티 났구나. 내장, 내장 나, 내장, 내장, 내장 나왔네, 내장 나왔네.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안에.
내장 나왔네, 내장 나왔네. 야, 깔아. 아직, 아직 깔면 몰라.
야.
아직, 아직 깔면 몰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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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예요, 이게.
비교, 비교 좀 해. 깔면 돼, 깔면 돼.
이거 비교, 비교해 봅시다. 비교, 비교, 비교 봅시다.
안에 사람들 내장, 내장 모른다니까.
이거 보세요, 이거.
집어넣으면 돼. 집어넣으면. 자, 여러분. 자, 붕어빵 있습니다. 붕어빵. 예. 입 톡 튀어나온 붕어빵 보셨어요? 자, 만들어보겠습니다. 스페셜 붕어빵. 하나만. 하나만 오케이, 하나만 오케이. 자, 소분 들어갔습니다. 하나 준비해 주십시오. 두 개, 두 개요? 예. 가다 보면 금방 먹어, 세 개예요. 금방 먹어. 배가, 금방 꺼져, 배가.
완전 잘 만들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그래요, 그래요. 자, 고마워요. 예, 많이 드세요.
밤늦도록 사람들이 북적이는 상남 대끼리 야시장.
아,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아이고, 뭘 말씀요.
네.
예, 예.
수고 많으셨는데요. 드릴 것은 없고, 이 오늘의 상품권인데, 여기 시장 안에서 제일 맛있게 드시고 싶은 거 사드세요.
예. 아이고. 예, 예. 야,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누가 만약에, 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그래요. 좀 고생 진짜 많았어요.
네. 네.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잘 지내시고요.
예.
정말 장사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아, 근데 왜 가져가세요?
상남 대끼리 야시장은 맛은 물론 지역 작가들의 작품 구입과 만들기 체험까지 가능한 팔방미인 시장으로 급부상 중.
모, 모자를 어떤 게 올릴까나, 모자를.
와, 안녕하십니까. 야, 완전 제 스타일 같은데, 이거.
모자.
그렇죠.
어, 괜찮아. Hip-hop man, yo man, what's up?
Oh, yo, yo, let it go, go.
Go.
You only get one shot, do not miss a chance to blow this opportunity once.
Yo. 예.
Alright.
나. 야, 나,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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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엄청, yo, yo.
Hey, yo, yo, yo. 참, 참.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이런 춤이 있었어, 옛날에. 이런 거 쓰고.
전국 최고의 맛과 구수한 인심으로 창원의 밤을 더욱 환하게 비춰주는 상남 대끼리 야시장. 낮과 밤 모두 즐거운 상남시장으로 마시러 오세요.